시카고 팡세 시간입니다. 150년도 더 넘은 이야기입니다. 캘리포니아에서 채광된 금들을 금괴로 만들어서 이제 뉴욕을 향해 갑니다. 가다가 그만 저 사우스캐롤라이나 같은 데서 그곳에서 폭풍으로 좌초되어 가지고 선원들 다 거의 죽고 배는 깊이 가라앉게 됩니다. 그 당시는 그것으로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해저 탐험 이런 것이 전문화되어진 현장에 와서 그 보물선을 탐사하는 그런 그룹들, 그런 회사도 생겼습니다. 마침내 어떤 회사에서 그 보물섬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수백만 불 투자해서 마침내 그 바다 그 모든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보험회사에 팔아넘기는 그런 일들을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세상 어디에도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그렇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망하고 본국으로 돌아갈 때 군인들 혹은 시민들은 어느 어느 곳에 그 금괴를 묻어놓고 갔다. 혹은 서울 근교 어디다. 아니면 제주도 갱도 어디에 묻혀있다. 이 소문을 따라서 사람들은 일확천금을 꿈꾸게 탐사하고 파내는 그런 이야기들 어디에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갖는 소유욕 때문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합니다. 허황된 꿈이기도 하기도 합니다. 이게 인간의 욕심인 줄 알면서도 그러나 곳곳에서 이런 것이 있습니다. 아라비안 나이트. 보물은 열려라 참깨 이것으로서 얻을 수가 있었단 말이죠. 그러나 욕심에 너무 눈이 어두워서 보물을 많이 갖고 나올 때는 열려라 참깨를 잃어버려가지고 도둑들에게 참령을 당하는 형의 이야기도 나옵니다. 영국의 소설가 루이스 스티븐슨, 보물섬 다 아시죠? 한쪽 다리는 목발로 걷고 또 한쪽 눈은 가리고 선장 이야기죠. 보물섬. 어릴 적 만화로, 소설로, 나중에 영화로 즐겁게 보한 것입니다. 제가 느낀 가장 귀한 보물섬 이야기는, 보물 이야기는, 감동적인 이야기는 알렉산더 두마의 몬테크리스토 백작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억울했을까? 주인공 되는 단테스 복수를 위해서, 그리고 또 모든 사람들이 이 복수하는 내용을 보고서 손뼉을 칩니다. 인간이 가진 통쾌함을 가진 것이죠. 억울함과 핍박과, 그러나 마침내 복수하고픈 마음, 통쾌함을 느낍니다. 그런 것이 영화의 주제가 되죠. 마치 억울한 옥살이를 하던 이 단테스가 옆 감방에 있는 페리아 신부를 통해서 보물 지도를 입수합니다. 천우 실조 신조에 의해서 이제 죽어야만 나올 수 있는 옥에서 탈출합니다. 보물을 찾아서 백작의 신분으로 자신을 해치고 모함한 사람들을 찾아서 복수하는 내용들입니다. 정말 통쾌한 것이고 내 자신이 마치 주인공 단테스가 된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것이 김래성 씨라는 한국 소설가에서 암굴왕 비슷한 이야기를 책으로 썼는, 어릴 때 읽으면서 흥미진진했던 때가 생각납니다. 성경에도 이런 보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금도 중동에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전쟁으로 온 세계가 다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만 예수님 당시에도 벌써 중동에는 그런 전쟁의 장소였습니다. 끊임없이 전쟁 이야기입니다. 때로는 징집을 당한다든지 아니면은 피난을 갈 경우에 많은 것을 가질 수가 없으니까 귀중품들을 언젠가 돌아오면은 사용할 것이다 하고는 깊이 땅속에 묻어놓습니다. 밭 속에 묻어놓습니다. 그래서 세월이 주인이 바뀝니다. 소작인이 이제 그 밭을 갈다 보니 쨍그랑 소리가 나는데 찾아보니까 그게 보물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밭을 자기의 재산을 다 해서라도 사지 않겠느냐. 결국 그 밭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는 보물 때문에 그렇단 말이죠. 그런 이야기는 여기저기 있는데 성경에 그 말이죠. 그러니까 횡재를 당하는 것이죠. 그러나 진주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 있어야 될 줄 압니다. 그 친구 중에 학교 다닐 때 엿장수가 지나가는데 엿장수 그 옆판에 아주 오래된 책들이 있었는데 그 책들 아마 아이들이 말이죠. 자기 집에 있는 책을 가지고 나와서 뭐 한두 개 엿가락과 바꿨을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친구가 가만히 보니까 하이데거의 시간과 존재라는 책이 있어서 진짜 헐값에 구매해서 입이 찢어지게 좋아했던 것을 생각합니다.
고서를 수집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헌책방을 돌면서 버려진 고서 가운데서 참 값이 나가는 그 귀중품을 사고 얼마나 좋아했는지 말이죠. 고린도후서 4장 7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우리가 이 보배를 가졌답니다. 누구? 믿는 자지요. 질그릇이란 것은 클레이 jar입니다. 금방 부서지기 쉬운 흙으로 된 그릇이란 말이죠. 이건 인간의 육체를 이야기합니다. 인간이 고귀합니다. 육신을 깨어지기 쉽단 말이죠. 더 중요한 것은 그 그릇 속에 담긴 정신입니다. 그러나 정신도 육체와 함께 사라집니다. 고린도 후서의 보배란 것은 정신이 아니라 영혼입니다. 그 영혼이 깊은 영생을 보장받을 수 있는 천하보다 귀중한 것은 바로 이 영혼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육체란 것은 그냥 질그릇에 불과합니다. 그 속에 있는 영생은 특별한 보화란 말이죠. 성경에 이 보화를 위해서 7가지나 보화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단연 예수가 인류의 보화입니다. 세상의 보화 중에서 가장 귀한 것, 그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죠. 곧 아르케, 인간이 최초의 출발이 무엇인가? 예수가 최초의 출발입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 하더라도 고귀한 것은 둘째, 십자가 때문에 예수의 고귀성이 나온단 말이죠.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희생을 당하셨다는, 그렇기 때문에 예수는 예수가 됩니다. 예수가 귀중한 보화고 십자가 또한 귀중한 보화입니다. 셋째는 믿음입니다. 이 사실을 믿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그게 예수고, 그 독생자를 이 땅에서 어떻게 했느냐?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온 인생의 죄를 해결해 주셨다. 그게 귀중한 거란 말이죠. 그걸 믿는 것, 이것이 보물입니다. 넷째는 말씀입니다. 말씀이 보화입니다. 무슨 말이냐? 이렇게 십자가 이야기, 예수 이야기, 이것을 믿어야 되는 믿음 이야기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단 말이죠. 그냥 흘러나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위해서 만드신 성경 속에서 이게 다 기록이 됐단 말이죠. 다섯째는 교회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바로 이러한 모든 보화에 대한 숨겨진 비밀을 다 써둔 것이라. 그러니까 얼마나 귀중한 것인데. 다섯째는 부활입니다.
이 부활이야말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인데 이게 부활한 말이에요. 마지막 천국입니다. 부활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비록 인간의 육체는 질그릇에 불과하다 할지라도 그 속에 이런 믿음, 보화, 마침내 천국 가는 그런 큰 축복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인생은 보잘것없습니다. 그러나 내 속에 이런 보화가 있다면 천하보다 귀중한, 세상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보화가 되는 이 보화를 철저히 나의 보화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